발목 보호의 끝판왕. 스포츠 속 편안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징바 데일리 슬림 압박 발목 보호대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좌우 세트로 되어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발목을 잘 잡아준다는 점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와 신축성이 뛰어나 착용감이 우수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여름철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통풍이 잘 되는 디자인이 특징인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 피부 트러블 걱정도 덜하다고 하네요. 또 일반적인 발목 보호대보다 슬림한 핏으로 일상생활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나 일상에서 발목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효과를 느꼈다고 하니 특히 활동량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좋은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네요. 여러분도 필요하다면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HnEx의 논슬립 스포츠 양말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논슬립 기능을 극찬하고 있는데요. 발이 운동화 안에서 밀리지 않아 안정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특히 헬스나 필라테스 같은 격한 운동 시에도 아주 편하게 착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디자인 또한 여름에 적합한 단목 스타일로 통기성이 좋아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 발등과 발바닥 부분이 쫀쫀하게 잡아주면서도 압박감이 과하지 않아 장시간 신어도 편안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땀 흡수력이 뛰어나 여름철에도 불쾌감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탁 후에도 모양이 잘 유지되어 관리가 쉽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색의 세트로 판매되고 있어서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우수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아머스킨 어나더머슬 발목 보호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극찬하고 있는데요. 특히 수중에서도 밀착력이 뛰어나고 안정감을 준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수영이나 아쿠아로빅과 같은 활동 중에도 발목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줘서 불안정한 상태에서도 마음 놓고 운동할 수 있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착용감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얇으면서도 쫀쫀한 소재 덕분에 착용이 간편하고 압박감이 적당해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덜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단점으로는 고무 부분이 시간이 지나면서 갈라질 수 있다는 점과 발꿈치 쪽의 불편함을 언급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다는 의견도 있지만 그만큼 좋은 성능을 제공하니 여러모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예비용으로 한 개 더 구매하고 싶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